오늘은 휴일 아침에 서울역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요. 서울의 중심역답게 아침부터 승객들로 북적이네요. 이른 시간이라 아침을 못 먹어서 혹시나 푸드코트를 가봤는데 역시나 오픈은 여덟 시부터네요. 그래도 역사 안에 있는 일반 음식점들은 대부분 아침에도 영업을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출발 시간이 남아있어서 여유롭게 둘러보기로 합니다. 출발 시간이 한참 남았는데 플랫폼에 낯선 열차가 한 대 서 있네요. 오늘 제가 탈 열차는 아니지만 구경을 하러 가봅니다. 디젤 기관차가 끌고 있네요. 기관차 뒤에는 에코라고 적혀있는 열차칸이 있는데요. 내부를 보니 오, 자전거 전용 적재칸이었습니다. 열차 내부의 좌석 배치가 특이하고 테이블마다 와인이 놓여져 있네요. 승무원께 양해를 구하고 잠시 구경을 해보았습니다. 아, 이 열차가 바로 충북 영동 국악 와인 열차였군요. 저도 실물은 처음 봤는데요. 내부는 꽤 고급스럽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큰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네 명이 마주보는 좌석이네요. 좌석도 꽤 편안하게 보입니다. 객차 중간에는 공연을 할 수 있는 무대와 음향장치가 있네요. 열차 이름답게 국악 공연을 할지도 모르겠네요. 열차칸 사이에도 우드 스타일로 마감을 해놓았습니다. 손을 닦을 수 있는 세면대와 화장실도 깨끗했습니다. 기차 자체는 오래되었지만 내부는 잘 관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중간 객차에 가니 이렇게 바가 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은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곧 재개되겠죠? 이렇게 에어컨 냉방도 잘 되고요. 개별 좌석마다 설치된 머리 위에 있는 앤티크한 조명이 귀엽네요. 테이블에는 와인이 비치되어 있었는데 이건 여행 상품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내부 시설은 그동안 제가 봐왔던 관광 열차들 중에선 제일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이 열차는 상시 운행 열차는 아니고 단체 관광을 위한 열차라서 여행사나 코레일을 통해 사전에 일정을 잡아야 합니다. 이제 제가 탈 열차 시간이 다 되어서 십 번 플랫폼으로 갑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항상 십 번 플랫폼에서 출발합니다.
전국으로 출발하는 열차들이 거의 대부분 서울역에서 출발하다 보니 정말 다양한 열차를 구경할 수 있네요. 오늘 제가 탈 열차는 서울역을 출발해서 열한 개 역을 거쳐 전라남도 여수까지 갑니다. 중간에 케이티엑스와 환승할 수 있는 역도 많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노선이 하나 더 있는데요. 부산에서 출발해서 전라도 광주까지 운행하는 노선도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아침 여덟 시 육 분에 출발해서 여수에 열두 시 오십이 분에 도착하는 관광열차입니다. 반대로 여수에서는 저녁 다섯 시 반에 출발해서 서울역에 밤 열 시 십삼 분에 도착합니다. 요새처럼 케이티엑스 산천이나 이음열차 같은 고속열차가 일반화된 시기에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 관광열차가 있다니 새삼 신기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열차에 타는 것도 여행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한 번쯤 타보실만 합니다. 저 멀리 열차가 들어오네요. 디젤 기관차라 엔진 소리가 우렁차네요. 이 열차는 남도 해양열차 Strain이라고 합니다. 파란색으로 칠해진 디젤 기관차가 끌고 있네요. 원래는 용 모양이 그려져 있는 열차였는데 최근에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기관차 뒤에 특이한 전력 생산차가 붙어 있네요. 바로 우리나라의 대표 레일크루즈 해랑의 열차였습니다. 해랑 열차는 현재 운행 중단 중인데 열차가 이렇게 쓰이고 있네요. 곧 운행 재개가 돼서 저도 꼭 한번 타고 싶습니다. 그럼 제일 뒤에 일 호차부터 타보겠습니다. 일 호차의 뒤에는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일 호차 뒤쪽에는 좌우로 자유석이 두 개 있습니다. 예약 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고요. 특이하게 좌석이 모두 초록색이네요. 시트 위에 빨간색도 있어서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를 연상시키는데요. 의자 위에 붙은 건 꼭 사슴뿔처럼 생겼죠? 좌석마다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두 개씩 있습니다. 컵 받침대도 하나씩 있고요. 저 사슴뿔은 가방을 걸거나 일어날 때 손잡이로 쓰면 좋겠네요. 발 받침대도 있고요. 좌석은 등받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쉬운 건 좌석에 테이블이 없습니다. 바닥에는 파도를 연상시키는 무늬가 있네요. 천장에는 아마 학이겠죠? 과거 무궁화호 객차라서 머리 위에 짐칸이 있습니다. 객실과 객실 사이에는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어서 짐이 많은 분들께 좋겠습니다. 이 호차는 가족여행에 추천드립니다. 일반석 앞쪽에 이렇게 사 인 가족석이 따로 있는데요. 큰 테이블과 푹신한 사 인 소파가 있어서 먹으면서 가기에 좋을 것 같아요.
노트북 작업이 필요하신 분들도 이 호차 가족석이 좋겠습니다. 다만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 이 호차 내부에는 수유실도 있는데요. 내부엔 이렇게 편안하게 아이들을 돌볼 수 있도록 별도의 공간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열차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삼 호차라고 할 수 있는데요. 관광열차들은 각각 특색이 있는데요. 삼 호차에 들어서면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형태의 구조입니다. 이것은 차를 마실 수 있는 다래실이라고 부르는데요. 따로 예약 없이 누구나 이용 가능한 공간입니다. 나무로 만든 마루 위에 좌식 의자와 테이블이 쭉 놓여 있습니다. 특히 왼쪽에 있는 두 개의 커다란 나무 테이블은 가족이나 친구들이 함께 음식을 먹으며 기차 여행을 할 수 있어서 인기가 좋겠습니다. 삼 호차의 절반은 일반 좌석이고 절반은 다래실 공간입니다. 중간에 바가 있는데 현재는 코로나로 임시 중단 중입니다. 곧 재개될 것 같습니다. 삼 호실에도 일반 의자가 절반 정도 있고 가장 인기가 좋은 객차이지만 다만 어느 정도 소음은 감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 호차 제일 앞쪽에는 휠체어석이 두 개 있습니다. 마지막 사 호차입니다. 사 호차에는 자전거 전용 보관칸이 따로 있는데요. 자전거 여행을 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주 널찍하고 총 여덟 대의 자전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 호차에 있는 자전거석으로 따로 예매를 하셔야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 호차는 좌석수가 가장 적어서 상대적으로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절반의 빈 공간은 아마 과거에 승무원들의 이벤트 공연이 있던 공간인 것 같습니다. 현재는 이벤트는 운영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출발합니다. 고속열차와 달리 무궁화호 열차는 객실 내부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다양한 시설과 구조로 재미를 더해줍니다. 창문 밖으로 보는 풍경은 고속철도를 탈 때보다 더욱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일 호칸 가장 뒤쪽으로 갔는데 지하철이 저희를 추월해서 가네요. 참고로 가장 뒤쪽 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하철이 저렇게 빠른지 몰랐네요.
일 호차에 있는 자유석에 앉아봤습니다. 저는 창문을 정면으로 바라보고 가면 기차 여행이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자유석의 의자는 딱딱한 나무라서 오래 앉아있기는 힘드네요. 이 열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역뿐만 아니라 중간 기착지에서도 많이 타시기 때문에 꼭 여수까지 가지 않더라도 한 번쯤 이용해 볼 만합니다. 기차 여행은 기차를 타는 순간부터 여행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 남은 관광열차들은 연식이 오래되고 속도도 느려서 이용객들이 점점 감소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런 여행을 좋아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노선으로 확대되길 바라봅니다. 어느덧 오늘 여행지에 도착을 했네요. 고속철도보다 시간은 좀 더 걸렸지만 지루하지 않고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며 내려왔습니다. 오늘의 여행 후기는 별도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